참고로 이게 수가 난 계기가 있는데요. 또 요 모양에서 어쩌지 하다가, 네, 원래는 여기 이렇게 된 모양이거든요. 뭔가 항상 바둑이 3-3이 비어져 있잖아요. 네, 그러면은 수가 많이 납니다. 원래가. 네. 그래서 받으셔야 돼. 근데 이게 안 받아서 끊고 막고, 네, 이거 두니까 예, 급소가, 네, 여기 한 방 때리니까 이제 수가 난 겁니다. <clears throat> 바둑 두실 때 이 3-3이 어쨌든 비어져 있으면 수가 많이 난다 그러는데, 이 마지막 수가 예를 들면요, 뭐 이런 데 이제 뒀다 이러면은 일단 받으셔야 돼요. 근데 어제도 <clears throat> 드셨을 때 안 잡히는 돌이 잡히면은 이게 좀 괴로우신 거예요. 근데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은, 자, 요런 이제 바둑을 이제 막 이렇게 두셨어요. 그거 다, 왜 다 살아놓고 거기서 안 두시나, 예, 그런 부분인데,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. 이렇게 두시고, 네. 하여튼 뭐 이런 식인데, 한 백이 이제 끝내기를 하시다가, 끝내기도 아니고 처음에 이런 모양인데 이제 여기 뛰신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막혔지 않습니까? 막혔는데 상대가 뒀어요. 받으셔야 돼. 근데 한참 고민하더니 저걸 안 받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히면은 일단 뭐 별 수 없습니다. 그냥 받으면 받거나 아니면 뭐 살아야 되는데 저걸 손을 빼셔요. 자, 그래서 이제 백 잡으신 분이 밀고 갔는데 이것도 이제 잘못 둔 거죠. 그럼 어디 두셔야 돼요? 네, 지금 살려면. 네. 그러니까 여기 두면 사는데 막았다 이거죠. 막아서 한 방 때리고, 자, 요걸 잇고, 그 다음에 마지막 결정탄 어딜까요? 네, 그죠. 젖혀서 이게 그래서 잡혀요. 그래서 안 죽을 돌인데 괜히 상대가 뒀으면 받으면 되는 거를 손 빼셔갖고 잡힌 거예요. 네. 어제 제가 이제 어제 오신 분들은 이제 수업할 때 이제 잡는 사월을 하나 했는데, 그래서 가끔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뭐 항상 이게 평생 교수님 하시는 분들도 많긴 하지만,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하셔라라고 했을 때, 진짜 그렇게 하시면은 어쨌든 이게 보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, 이 대구를 하시는데, <clears throat>